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은 저는 빠르면 한 유월 정도로 보고 있는데 유월, 칠월부터 이제 간헐적으로 계속 나타나게 될 겁니다. 우후죽순 이 상승을 하게 될 거고 그 와중에 최고점을 먼저 찍는 알트들도 반드시 존재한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부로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저는 오늘 비트코인이 조정 중이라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놀라셨죠? <laughs> 아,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정말 오랜 기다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축하드리고, 또 아직 축하받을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의 미래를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뭐 시세 상승이라고 보기에는 뭐 이미 이 년 육 개월이 지난 현재 입 아픕니다. 그죠? 두말하면 잔소리. 근데 최근에 보여지는 모습이 아주 특이하죠. 이건 기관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면 도저히 개인들의 매수만으로는 그려낼 수 없는 듯한 순유입세를 아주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그제 그리고 그끄제 요렇게는 말 그대로 이거는 기관이 아니면 어지간해서는 만들어지지 않는 유입세. 그에 따라서 거래소의 물량 부족 현상이 계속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뭐 우리 on-chain 데이터 늘 확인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 다시 한번 좀 더 명확하게 보시면은 여태까지 그죠? 물량 부족은 역대급으로 계속 보여졌었어요. 말 그대로 공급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거래소 시장은 이제 바짝 오그라붙어서 사실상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을 원하는 만큼 원하는 시세에 살 수 있는 시기는 더더욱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위로 막 긁으면서 그죠? 나 혼자 시세를 상승시키면서 시장가 매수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만큼 매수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일반적인 개인들과는 이 자금 운용 규모 면에서 월등히 차이를 보이는 기관들의 매수는 사실상 거래소에서는 불가능까지는 아니지만, 그죠? 불가능이란 건 없지. 그냥 위로 긁으면서 시장가 매수를 해버리면 뭐 살 수야 있겠지. 하지만 아무리 기관들이라고 해도 그렇게 시세를 들어 올리면서 사고 싶지는 않을 거라고요. 아, 물량 부족 현상 매일매일 하루 한 번 혹은 그 이상으로 체크하고 있는 on-chain 데이터 어, 역대급으로 지금 정말 낮은 거래소 보유량이다. 어, 이거는 역대 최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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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대 최저치라는 말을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거의 삼 년 가까이 듣고 계십니다. 말 그대로 이제 전 진짜로 공급이 없어요. 이걸 이제 부동산으로 굳이 비유를 해본다면 어 내가 저 아파트는 진짜 대장 아파트인 것 같아.
어, 그래서 저 아파트는 사고 싶어. 근데 한 채 사고 싶은 게 아니라 두 채 또는 그 이상 사고 싶어. 이런 상황인데 그 아파트 단지 구석 상가에 입주해 있는 부동산에 들어가 봤더니 아예 매물이 없다고 하는 거지. 몇 채 사러 오셨다고요? 어, 지금 한 채도 나올까 말까 하고요. 뭐 물론 이제 시세보다 많이 비싸게 주고 매수하신다고 뭐만 하시면은 뭐 제가 연락은 한번 해보겠는데 일단 지금은 물량이 그 가격에는 없어요. 현재 시세에는 없어요. 약간 요런 상황이에요. 어, 요거 여러분들 아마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 물론 뭐 부동산이랑 직접 비교는 안 되는 거지만 아무튼 지금 거래소에 있는 비트코인은 말 그대로 물량 부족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도 역대급으로요. 더더군다나 지금 비트코인은 승승장구하는데 알트코인 인덱스는 아직도 좀 바닥에 있잖아요. 그죠? 아직도 뭐 그런 그나마 이제 매수해도 되는 구간에 아직 머물고 있습니다. 이거 왜일까요? 앞서서 제가 부동산을 통해서 비유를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트코인은 강남 역세권 아파트야. 그러니까 오르게 되면 얘가 제일 먼저 올라요. 근데 알트코인들은 뭐 각자의 포지션이 좀 다르겠지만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강남 인접 아파트라고 하면 뭐 이제 차례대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뒤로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뭐 물론 알트 인덱스를 참고하는 것이 조금 더 명확한 기준점이 되긴 하겠지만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가는 거 이거 어찌 보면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절망하시거나 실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원래 순서가 뒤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강남 역세권 아파트보다 우리 아파트가 먼저 올라가는 걸 기대하는 것조차 잘못된 거다. 한마디로 얘가 가니까 이제 슬슬 출발하겠죠. 아직 출발하지 않은 것 같고 뭐 일부 좀 시동이 걸린 것처럼 보이는 alt들이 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인덱스상으로 완전히 거의 뭐 바닥에 붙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직 갈 길이 멀다. 그리고 순서상으로 비트가 다 가고 나면 이제 곧 갈 것이다. 이렇게 조금의 더, 조금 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지켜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아, 여기서 이제 다만 이후가 중요해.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보라 그랬잖아요. 다만 최고점은 비트코인보다 먼저 찍을 가능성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먼저 상승하고 먼저 더 어, 급히 상승하거나 먼저 상승하는 건 항상 비트코인인데 알트코인이 조금 시간상으로 뒤로 밀려 있다가 뒤늦게 출발한다고 해서 절대 최고점도 뒤늦게 오는 것은 아닙니다. 알트코인들의 최고점은 비트의 최고점보다는 조금 더 앞당겨질 가능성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히려 조금 더 높아요. 그럴 가능성이. 물론 이거는 산발적인 alt들의 이 모든 움직임을 하나의 기준으로 말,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일부 비트코인보다 먼저 최고점을 맞이하는 alt들이 분명히 존재할 것이다. 역사적으로 그래왔고 데이터를 공부한 사람이라면 아마 여기에는 이견이 없을 거예요. 다만 비트코인과 거의 유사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고 난 뒤에 최고점을 맞이하게 되는 alt들도 데이터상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 뭐 압도적인 비율은 아니지만 한 육 대 사 정도라고 볼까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보다 먼저 최고점을 찍는 애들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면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최고점을 찍는 아이들은 한 사십 퍼센트 수준일 것이다. 뭐 이제 기준 잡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두고 비트코인보다 조금 먼저 최고점 또는 뒤에 최고점, 근데 먼저 최고점을 찍는 경우가 육십 퍼센트로 뒤에 찍는 애들보다 조금 많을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alt들 비트코인 최고점 확인된 다음에 정리해야지, 이렇게만 좀 방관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것들은 저는 빠르면 한 유월 정도로 보고 있는데 유월, 칠월부터 이제 간헐적으로 계속 나타나게 될 겁니다. 우후죽순 이 상승을 하게 될 거고, 그 와중에 최고점을 먼저 찍는 alt들도 반드시 존재한다. 그것도 뒤에 찍는 것보다, 비트코인의 최고점보다 뒤에 찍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약 육십 퍼센트의 alt들이 먼저, 비트코인보다 먼저 최고점을 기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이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저의 분석입니다. 뭐 여기에는 이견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죠. 그냥 과거에 늘 그래왔으니까 앞으로도 뭐 그렇지 않을까라는 추정치에서 비롯된 예측이기 때문에.